자, 오늘은 섬강으로다가 차박을 하러 갔다가 또 비가 온 관계로다가 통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왔다가 돌아가는 상황이고, 저희들도 돌아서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원주 행구동에 있는 수변공원으로 왔어요. 수변공원에 와서 식사를 좀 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다음 뭐 일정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배가 고파서 이곳 저기 수변공원 팔각정인데요. 여기 아주 좋습니다. 여기 좀 뭐 식사 취사는 안 되고 쌀고 와서 먹는 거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사를 일단 시다이를 좀 채우고 여기서는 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와서 보니까 야경이 아주 좋아요. 또 의외로다가 또 야경이 이렇게 근사합니다. 아주. 예. 이렇게 아주 야경이 훌륭합니다. 아주. 여기 뭐 산책 타는 분들도 많이 있고 좋습니다. 근데 또 빗방울이 또 서서히 떨어지고 있어요. 오늘 밤에도 뭐 소나기가 많이 오는 거로 다 예보가 되어 있는데, 예.
이게 말을 하다 보니까
늦게 안 사서 안 거지. 노래는 노래 노래 당시 그때 나와도.
지난번에 유부초밥 싸가지고 여기 와서 먹고 갔어. 점심 때.
낮엔 자리가 있었어?
응.
이인영이 120에 200, 180,
팔각정 정자각에서 누워서 밥을 먹고 누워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8,900, 2, 3일 올라오고.
뭐 신선이 따로 있나요?
친구들은 응?
이것이 바로 신선 노름이지.
1인분에 모르겠어.
편안하게 좀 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뭐 아주 물가라서 시원하고 뭐 날파리도 많지 않고 좋습니다. 아주. 자, 이렇게 보십시오. 야경이, 아우, 이게 뭐 낮에 온 것보다 더 멋있는데 여기가. 예, 좋아요. 이곳은 시내권에서도 가깝고, 예, 잠시 이렇게 와서 머리도 좀 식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집에서 한 뭐 7, 8분 거리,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기가. 자, 뭐 아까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다 이제 돌아가고 이제 조용합니다, 아주. 자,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물에서 지금 개구리 소린가? 맹꽁이 소린가? 예. 들리시나요? 예. 자, 이렇게 팔각정을 아주 완전히 우리가 독채로다가 아주 전세를 냈습니다. 이렇게 <laughs> 완전히 오늘은
전화기로 동영상 찍어서
팔각정을
해서 올리는 거야.
아주 독채로다 이렇게 전세를 내가지고
응, 전화기로. 동영상.
큰 대자로 누워서 쉬고 있어요.
이거는 자기들이 깨끗하네.
어, 다 좋아.